여성의 유방은 생리를 조절하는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에 민감하게 반응하는데요. 이 두 호르몬 사이에 불균형이 있을 때 유방 관련 문제가 발생할 수 있죠. 가볍게는 생리전 유방 통증부터 섬유선종이나 섬유성 낭종 같은 양성 유방종양, 심지어 유방암까지 대부분의 유방질환은 여성 호르몬 불균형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 호르몬의 불균형이라는 것은 에스트로겐이 프로게스테론에 대해 우세할 때 발생하는 것이 대부분이에요. 즉, 에스트로겐의 과잉이나 프로게스테론의 결핍 혹은 둘 다가 원인이라는 것이죠. 이 불균형은 여러 요인이 복잡하게 얽혀 있지만 어떤 특정 영양소의 결핍도 그 원인 중 하나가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영양소는 필수 미네랄 중 하나인 요오드인데요. 요오드 결핍이 어떤 기전으로 유방질환과 유방암을 예방하는지 살펴보고 요오드 결핍을 예방하는 방법도 말씀드릴 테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요오드는 인체 내 필수 미네랄 중 하나인데요. 갑상선 호르몬의 원료가 되는 미네랄이기 때문에 주로 갑상선과 관련이 있다는 것만 막연히 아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알고 보면 요오드는 하는 일이 많습니다. 항산화작용이 있어서 몸 안의 염증을 조절하고 호르몬을 조절해서 여성의 생식기능 유지에도 중요하며 태아의 뇌발달에도 중요하고요. 또 중금속을 배출해주는 해독작용도 합니다. 요오드는 김, 미역, 다시마 같은 해조류에 가장 많고요. 이외에도 생선, 새우, 조개 등의 해산물에 많이 들어있죠. 요오드가 바닷물에서 나오는 미네랄이기 때문에 대부분 바다에서 나는 음식에 요오드가 풍부합니다. 유방암의 70에서 80%는 에스트로겐 의존성입니다. 즉, 암 조직이 에스트로겐을 받아들여 암을 증식하는 데 사용한다는 뜻이죠. 요오드는 에스트로겐 대사를 조절해서 유방암을 일으키는 유해한 에스트로겐 발생을 줄여주고 유방 조직의 에스트로겐 수용체 민감도를 떨어뜨려서 에스트로겐 흡수량을 줄여주죠. 게다가 유방 조직에서 암이나 종양세포 같은 비정상세포가 사멸하도록 촉진하기도 합니다. 세계에서 요오드 섭취량이 가장 많은 국가는 일본인데요. 일본 여성의 유방암 사망률은 미국이나 유럽에 비해 4분의 1에서 5분의 1 수준밖에 되지 않습니다. 요오드 결핍과 유방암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몇 가지 연구들을 살펴볼게요. 2024년 폴란드와 캐나다 연구진이 발표한 논문이고요. BRCA1 보유자의 암 위험에 대한 잠재적 지표로서의 혈액 요오드라는 제목입니다. 유방암에 걸릴 위험이 굉장히 높은 BRCA1 돌연변이를 가진 여성들을 대상으로 연구했는데요. BRCA1 돌연변이 유전자가 있는 여성들 중에서 요오드 결핍이 있는 여성들은 없는 여성에 비해 유방암 발병률이 58% 더 높았다는 내용입니다.
2021년 멕시코 연구진이 발표한 논문입니다. 분자 요오드 요법이 유방암 미세 환경의 면역 구성 요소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제목이고요. 이 연구는 유방암에 걸린 여성들을 대상으로 진행했고요. 유방암에 걸린 여성들을 하루 5mg의 요오드 복용군, 기존 항암 화학요법군, 그리고 두 가지 동시에 진행한 그룹으로 나눠서 진행했더니 요오드만 복용한 그룹과 요오드와 함께 항암 치료를 받은 그룹에서 항암 치료만 받은 그룹에 비해서 항암 유전자인 T베트가 3.5배 증가하고 인터페론 감마가 2.8배 증가한 반면에 종양 성장인자는 50% 감소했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즉 요오드가 실제 사람 유방암 환자에게서도 항종양 효과가 나타낸다는 것을 입증한 연구입니다. 이건 2019년에 발표된 논문이고요. 사람을 대상으로 한 연구는 아니고 유방암 세포주를 가지고 한 실험실 연구, 그리고 쥐를 대상으로 한 연구입니다. 유방암 세포주에 분자 요오드 I2를 주입했더니 48시간 후에 대조군에 비해서 60% 정도 증식이 감소했다는 내용이 있고, 유방암을 이식한 쥐에게 요오드 치료를 21일간 했더니 치료하지 않은 쥐에 비해 유방암 크기가 50% 감소하더라 라는 내용도 나오고, 요오드 치료를 받은 쥐들은 암과 싸우는 NK세포의 침습이 70%까지 증가하더라 라는 내용도 나옵니다. 대부분 최근 5년간들의 연구들인데요. 요오드가 유방암 예방 및 치료 효과가 있다는 내용들이에요. 다만 아직 연구가 부족해서 더 좋은 질의 연구들이 나오길 바랍니다. 요오드와 유방암에 대한 연구들을 보면 또 다른 필수 미네랄 중 하나인 셀레늄이 자주 등장합니다. 셀레늄은 요오드와 서로 상호작용을 많이 하는 짝꿍 같은 존재죠. 갑상선에서도 요오드와 셀레늄이 짝을 이뤄서 갑상선 호르몬이 원활히 분비되도록 하는데, 이런 상호작용이 유방에서도 똑같이 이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방암 예방을 위해선 셀레늄도 부족하면 안 되는데요. 셀레늄은 어떤 음식에 많을까요? 셀레늄이 정말 많은 음식은 견과류인 브라질넛인데요. 한 알만 먹어도 하루 권장량의 2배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엔 셀레늄 역시 해산물에 풍부한데요. 생선, 새우, 조개 등에 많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산모에게 미역국을 먹이면 좋다는 것을 경험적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예전엔 산모가 대부분 아기에게 모유 수유를 했잖아요. 질 좋은 모유를 만들려면 유방이 건강해야겠죠. 미역의 풍부한 요오드를 섭취하게 해서 건강한 유방 상태를 유지해서 질 좋은 모유도 만들어내고 아기의 뇌발달에 필수적인 요오드를 먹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유방의 종양이나 자궁의 종양에 쓰는 한약재 중에 해조와 곤포라는 것이 있는데요. 해조는 미역이고 곤포는 다시마입니다. 해조류의 풍부한 요오드가 유방이나 자궁, 즉 에스트로겐 의존성 종양질환의 치료 효과가 있다는 것을 경험적으로 알고 있었던 것이죠.
요오드 섭취가 부족하면 여러 가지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우선 몸에서 에너지를 만들어내고 체온을 올려주는 갑상선 기능 저하 증상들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추위를 많이 타게 되고 늘 몸이 무겁고 피곤하고 무기력해집니다. 먹은 음식을 에너지로 전환하는 기능이 떨어지니 조금만 먹어도 살이 쉽게 찝니다. 요오드가 성호르몬 조절 역할도 하기 때문에 가임기 여성분들은 생리불순이 올 수 있고요. 피부가 건조해지고 머리카락이 가늘어지고 아랫배 가스가 차고 변비가 생기기도 합니다. 이런 증상들이 있는 분들은 요오드 결핍이 아닌지 의심해 봐야 합니다. 요오드 검사는 소변 검사, 혈액 검사 등으로 간단히 할 수 있어서 건강검진 받으실 때 추가해달라고 요청하시면 됩니다. 유방에 혹이 자주 생기거나 아프거나 혹은 유방암이 걱정되신다면 예방을 위해서 충분한 양의 요오드를 섭취하셔야겠죠. 요오드는 미역, 김, 다시마 등의 해조류에 가장 많습니다. 미역국을 일주일에 2번이나 3번 정도만 드셔도 충분한 양의 요오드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미역국 드시기가 어렵다면 요오드 소금을 구입하셔서 요리하실 때 사용하셔도 좋고요. 검사에서 요오드가 결핍으로 나오고 요오드 결핍으로 의심되는 증상이 있는 분들은 짧은 기간 동안 고용량으로 요오드 보충제를 복용해 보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보충제들을 보면 대개 하루 권장 섭취량이 80배인 10에서 12mg까지 복용하도록 되어 있죠. 간혹 요오드 고용량으로 드시면 위험하지 않나 하고 묻는 분들도 계시지만 제품을 잘 선택해서 드시면 안전합니다. 요오드 보충제는 무기 요오드인 요오드와 칼륨 형태가 있고 안전하면서도 임상적 효과가 좋은 루골 형태가 있습니다. 요오드와 칼륨을 원료로 만든 요오드 보충제는 장기 복용 시에 갑상선 면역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원료가 루골 형태인지 확인하고 구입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유방암을 예방하기 위해 요오드 섭취가 중요하다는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20년 넘게 여성질환을 진료 중인 김우성 한의사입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